망태할배 3화 피의 과거요. 밤하늘은 구름에 가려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았어. 서영은 족보를 품에 안은 채 저택의 어두운 복도를 달렸지. 가슴은 터질 듯 요동쳤어.
내가 친딸이 아니라니. 그럼 난 누구의 피를 이어받은 거지?
그러나 그녀는 모르는 척할 수 없었어. 발걸음을 멈춘 순간 서재에서 들었던 망태할배의 목소리가 귓가에 다시 울려 퍼졌지.
피는 기억한다.
서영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다시 황노인의 서재로 향했어. 그곳에서 그녀는 금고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상자를 발견했지. 낡은 나무 상자를 열자마자 코끝을 찌르는 썩은 냄새가 퍼져나왔어. 안에는 뼈조각들과 낡은 천 조각들이 들어있었지. 그것은 단순한 유골이 아니었어. 여성의 머리카락, 피로 물든 비단 조각까지. 서영의 눈이 휘둥그레졌어. 손끝이 떨리며 바닥에 나무 상자를 떨어뜨린 순간 문이 삐걱이며 열렸어. 황노인이 나타나 있었지. 그의 얼굴은 어둠 속에서 괴물처럼 일그러져 있었어.
그걸 보고 말았구나.
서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
이게 전부 뭐예요? 왜 집안에 이런 것들이 있는 거냐고요?
황노인은 천천히 걸어와 상자를 닫았어. 그리고는 낮고 쉰 목소리로 말했지.
내 과거다. 피로 얼룩진 과거. 하지만 모두 사랑을 위한 일이었어.
그의 눈동자는 광기에 젖어 있었지.
내 어머니가 도망쳤을 때 나는 세상을 증오했지. 나를 버리고 간 여자들을 미워했고 나를 비웃던 사람들을 증오했어. 그래서 나는 하나씩 지워버렸지. 그 영혼들을 망태 할배가 망태 속에 주워 담았을 줄이야 차마 몰랐지.
서영은 숨이 멎는 듯했어.
살인을 저지른 거예요?
황노인이 미친 듯 웃었지.
살인 아니다. 그건 사랑의 횟수였어. 나를 거부한 여자들, 나를 배신한 자들 모두 내 것이 되어야 했어. 그래서 그들을 내 방식대로 영원히 곁에 두었지.
그 순간 서영은 본능적으로 깨달았어. 이 저택에 흐르는 어둠은 아버지의 피 묻은 손끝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야. 황노인은 서영에게 다가와 손을 뻗었어.
이제 넌 진실을 알았으니 선택해야 한다. 내 곁에 남을 것인지, 이 집을 떠날 것인지. 이 집을 떠난다면 너도 망태 속으로 사라져야 할 거야.
서영은 뒤로 물러나며 고개를 저었지. 눈가엔 눈물이 맺혔지만 목소리는 단호했어.
난 아버지 같은 괴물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때 방 안에 서늘한 기운이 스며들었지. 어둠 속에서 망태할배의 실루엣이 드러났어. 검은 망태가 바닥을 스치는 소리가 울려 퍼졌지.
죽은 원혼들이 모여 망태가 되었어. 이제 황노인 네 차례다. 너는 유부녀를 취하기 위해 서영이 아버지를 죽였으며 너를 거부하는 서영이 엄마까지 죽였다. 그들의 영혼이 내 망태 속에서 울부짖고 있다.
황노인은 흠칫 놀라며 망태할배를 노려봤어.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는 가운데 까마귀 울음소리가 창문을 넘어 들어왔지. 서영이가 울부짖으며 말했지.
아버지인 줄 알았던 저 미친 늙은이가 죽은 어머니 대신 내 가슴을 취하려 했던 것이었어.
서영이는 너무 큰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지. 그런 서영이를 망태에 주워 담고 망태할배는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어. 3화 피의 과거 끝이요.